안녕하세요 여러분, 봄아입니다. 오늘 8시에 다 방송 보셨죠? 푸시도 열심히 받고 이것저것 막 보느라고 정신이 너무 없었는데 그 와중에 나온 2020년 11월 4주차 업데이트 뉴스. 어차피 리부트 기사가 내일 나온다고 나와 있었기 때문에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또 떠버리니까 갑자기 야근하는 그런 기분 나쁜 느낌? <laughs> 어쨌든 좋아요 좋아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리스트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편집도 좀 간단히 해야지 이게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 양해 좀 해주세요. 일단 첫 번째 업데이트는 부활한 전투의 선봉장 기사의 재탄생이라고 되어 있어서 이거는 여기 보면 리부트 기사 핵심 스킬 사전 안내 여기 보시면 다 나오시겠죠? 이제 그랜드 마스터 이거 다 보셨죠? 영상에서 지금 나왔었거든요. 요 블레이드 스톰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리고 연계 스킬, 강화 스킬 요것들은 아무래도 여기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은 업데이트 02 기사의 업데이트 기념 TJ의 선물 상자. 일단은 TJ의 선물 상자가 상점에 추가된다고 합니다. 100 아데나로 구매를 할 수가 있다니까 요거 바로 구매하셔서 받으시고요. 일단 여기 들어있는 게 일반 장비 복구 1개, 상점 장비 복구 1개, 그리고 TJ의 특별한 성장 물약 1개, 퀘스트 프리 패스 수행자의 두루마리 각 1개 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은 TJ 쿠폰을 2개를 그냥 확정으로 주는 거니까 와, 진짜 꿀꿀이죠? <laughs> 어쨌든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경계를 넘은 아덴 용사들의 새로운 여정 클래스 체인지. 클체는 기사, 암흑기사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얘기가 다 보면 기사만 나와있고 암흑기사에 대한 내용이 정확히 안 나와있긴 한데 이것도 또 바뀌는 게 있겠죠? 요것도 별도로 업데이트 노트에 나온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클래스 케어입니다. 지금 웬만한 클래스들이 다 나오는 것 같은데요. 일단 클캐는 정확히 나와 있는 게 전혀 없기 때문에 요건 참고만 하시고요. 그 다음은 다이노스의 우승 기원 이벤트입니다. 요 한국 시리즈 응원 티켓이 TJ 쿠폰 마법 인형으로 변경이 됐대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이겨야지 준다 그랬었는데 지금 거의 이겨가는 실정이긴 하죠. 한 번만 더 이기면 확실히 이기는 거니까. 그래서 요거는 승리랑 상관없이 주는 거예요. 인형으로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다이노스 우승 기원 상자가 있대요. 요것도 상점에서 100 아데나에 구매를 할 수 있는 건데 여기 보시게 되면 다이노스 응원 휘장 그리고 다이노스 응원 반지로 컬렉션 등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요 휘장은 지금 가지고 계실 거고 응원 반지가 들어오는 것 같은데 요걸 얻게 되면 12월 30날까지 경험치 5% 보너스를 얻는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하세요. 그 다음은 변치 않은 기사의 프라이드 명예의 기사 동상 이벤트라고 해서 기란마을에 명예의 기사 동상이 생긴대요. 요걸 터치하게 되면 데미지 1, 방어력 1 짜리 이제 버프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신규 월드 보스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 새로운 월보를 처치하면 버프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일단 첫 번째로 월드보스 처치하게 되면 HP 20, MP 10, 무게 100이고요. 각성 월드보스를 처치하게 되면 HP 30, MP 20, 무게 200이고요. 그 다음 진각성 월드보스를 처치하게 되면 HP 50, MP 30, 무게 보너스 300으로 좀씩 늘어나네요. 그래서
요 이벤트 버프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최대 6번 획득 가능하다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새로워진 재미를 만끽하라 실현 던전 월드보스 보상 강화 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코인 상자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번이 실현 던전 월드보스 하고서 코인을 좀 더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도전의 장벽을 뛰어넘다 특수 던전으로 돌아오라 해서 지금 특수 던전들의 입장 레벨 제한이 50 낮아졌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부캐 키우시는 분들은 본캐가 어차피 기본적으로 컬렉션 같은 게 있기 때문에 레벨이 낮아도 충분히 돌 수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이 이제 캐릭터를 키우기 더 좋아졌을 것 같아요. 요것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TJ 쿠폰을 획득하라 2020 출석 체크 시즌5. 이게 조금 아까 방송에 나왔던 그거 같아요. TJ 쿠폰 2개를 얻어갔다고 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변신 합성이 28일차 보상, 마법인형 합성이 35일차 보상. 그러면 기본적으로 지금 2개를 주고 내일 그 다음에 TJ 쿠폰 1개 마법인형이 있고 요거까지 하면 기본 5개네요 지금. 와, 이번엔 진짜 미쳤다. 아무래도 요거에서 뭐 전설도전 이런 기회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더 꿀일 것 같은데 한 개씩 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laughs> 어쨌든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승리의 기술을 거머쥘 기회 스킬 북 판매 이벤트. 또 스킬 북을 명코로 팝니다. 그래서 이벤트 상인 리즈가 명코로 스킬 북을 판매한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얼마에 파는지가 관건이겠네요. 그 다음은 캐릭터 월드 이전, 캐릭터 서버 이전, 이실로테 기르타스 서브인데요. 일단은 다른 서브들은 전부 월드 이전이 가능하고 서버 이전 같은 경우에는 이실, 기르타스는 내에서만 가능한 거네요. 요것도 참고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실현 던전 리뉴얼. 이번에는 신기해졌네요.
다른 유저와 경쟁, 협동, 다양한 유형의 새로운 실현 던전을 만나보세요. 해서 이렇게 경주, 에틴의 보물상자, 감옥 탈출 같은 경우엔 경쟁, 그리고 협동도 있네요. 하인의 성 방어, 보물찾기, 화염 불꽃은 협동, 그리고 싱글까지 요렇게 세 종류로 바뀌었습니다.
요것도 자세한 내용이 있다고 하니까 확인해봐야 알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월드보스 리뉴얼. 월드보스 6종이 모두 새로운 월드보스로 변경됐대요. 여기 보게 되면 대충 모양 보이는 애들이 많이 바뀌었는데 새로운 월드보스는 확률적 각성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일반 월드보스부터 각성, 진각성 월드보스까지 나오네요. 이들을 처치해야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하세요. 그 다음은 숙련도 시스템 리뉴얼. 일단은 계정 내 모든 캐릭터 숙련도 공유. 이게 부캐들 키울 때는 각자 각자 있어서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거는 이제 숙련도를 공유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 숙련도 상승 시 옵션 2종 획득 가능. 숙련도 레벨을 상승하면 옵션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상급 축복의 가루로 숙련치 증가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숙련도 달성을 위한 경험치량 변경으로 인해 숙련도 레벨이 변동됩니다. 뭐야, 내려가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일단은 요거 숙련도 올리기가 사실 진짜 극악이잖아요. 되게 안 오르는데 레벨 상승 시 옵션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 옵션을 어떤 걸 선택할 수 있는지 궁금하네요. 어쨌든 여러분 요것도 참고하세요. 그 다음은 여러분 무접속 플레이 기능 추가? 스케줄 진행 중에 게임을 종료해도 사냥이 지속되는 무접속 플레이 기능이 추가됩니다. 와, 이거는 휴대폰 유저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푸시 수신 on 설정 후 요걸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뭔가 문제가 생기거나 하면 이렇게 푸시 수신으로 해서 뭐 캐릭터가 어떻게 되었습니다. 이런 알림이 오나 보죠? 밑에 보게 되면 무접속 플레이 진행 정보는 모바일 기기로 알림을 받습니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쵸? 아까 전에 push on을 해놨으니까 요걸로 푸시가 오는 거고, 그리고 플레이 시간 제한되어 있고 매일 5시에 초기화, 똑같은 5시에 초기화가 되고요. 일단은 여기 보게 되면 거습은 안되고 벗당, 그신, 상아탑은 안되고 고정모 안돼, 몽섬 안돼. 그러면 다시 말하면 세이프 존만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요것도 한번 직접 봐야 알 것 같고요. 그 다음입니다. 발동 마법 변경 기능 추가라고 해서 신규 아이템 마법 부여 주문서를 이용하여 신화 등급 무기 아이템의 발동 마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아, 신화 등급 무기 아이템만 가능한 것 같고요. 그리고 요런 주문서, 마법 부여 주문서가 새로 생겼나봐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발동 스킬 변경 개수 3, 4개 이래서 여기서 이제 퍼센테이지로 랜덤으로 들어가는 것 같네요. 또 요것도 원하시는 스킬이 있으신 분들은 계속 쓰셔서 또 축복 부여 주문서 발라가지고 이제 그 옵션이 변경되듯이 그렇게 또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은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일단은 라라의 신비한 상자는 다이아 400개, 액세서리 증서 선택 상자 2개. 다이아 400개짜리는 원래 11,000원 맞죠? 그거 똑같이 들어가는데 액세서리 증서 선택 상자 2개를 주는 것 같고요. 원래 400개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리고 나르안의 빛나는 보급 상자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 1200개, 퓨어 엘릭서 3개. 그 다음은 여러분, 이거는 거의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죠. 용 나오는 거. 그랜드마스터의 성장 패키지. 일단은 그랜드마스터의 특별한 성장 물약 1개, 용옥 1개, 그리고 퀘스트 프리 패스 1개, 수행자의 두루마리 1에서 4 각 1개, 변신 카드 상자 희귀, 마법인형 카드 상자 희귀, 레벨업 축하 선물 상자 1개. 80을 달성하게 되면 4 룸티스의 귀걸이 제작서, 3 스내퍼의 반지 제작서, 3 인장 제작서 각 1개를 준대요. 와, 79 이하가 1개 구매 가능한데, 예를 들면 뭐야, 79짜리가 사도 80레벨을 하면 요걸 주는 거잖아요. 개꿀. 그리고 그랜드 마스터의 붉은 반지, 요거는 뭐 당연히 얼마 동안만 쓸 수 있는 기간제 그런 거고요. 일단은 용 들어가 있는 패키지가 지금까지 2000 다이아였죠? 요것도 아마 동일하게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은 그랜드 마스터의 장비 패키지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79 이하, 기르섭 제외한 캐릭터 1개가 구매 가능하고요. 그랜드 마스터의 희귀 장비 상자 1개는 신관 무관의 장비 세트, 그리고 희귀 등급 무기 1개 획득 가능이라고 되어 있고요. 액세서리 종합상자에서 강화 액세서리 반지 2개, 귀걸이 2개, 강화 수호의 인장 1개, 강화 회복의 인장 1개, BT 1개, 비경갑 1개, 비팔찌 1개 이렇게 주네요. 와. 그리고 그랜드 마스터의 푸른 반지 1개까지 준다고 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낄 수 있는 건 전부 다 주는 거네요. 뭐 6검 4셋 정도에다가 이제 악세 전부 빈칸 없이 싹 낄 수 있는 그런 패키지가 되겠네요. 그 다음은 그랜드 마스터의 장비 패키지 기르타스입니다. 기르타스 같은 경우에는 강화 액세서리 제작서, 스내퍼의 반지 2개, 룸티스의 귀걸이 2개, 그리고 똑같이 강화 수호의 인장 상자 1개, 강화 회복의 인장 상자 1개, 그리고 BT 교환권 1개 이렇게 주네요. 아까는 비팔찌랑 비경갑도 있었죠? 그리고 그랜드 마스터의 푸른 반지 1개까지 준다고 하니 이것도 참고하세요. 그 다음은 아덴 기사단의 성장 물약 패키지입니다. 요거는 기르섭 제외 차수별 1개 구매 가능이니까 1, 2, 3, 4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일단 필리아의 성장 물약 11개는 똑같이 주고요. 신비한 변신 뽑기 팩을 1개, 그 다음에 2개, 그 다음에 3개, 그 다음에 4개 주겠죠? 차수별 상이니까. 그리고 기사단의 증표 1개, 4차 상품 한정으로는 스페셜 변신 뽑기권도 준다고 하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성장 물약 패키지도 동일합니다. 여기 성장 물약 11개 주는 건 똑같고, 뽑기팩 이제 차수별 상이하고요. 기사단의 증표 1개 주는 것도 똑같고, 4차 상품 한정으로 스페셜 마법인형 뽑기권 1개 주는 것까지 동일하니 이것도 참고하세요. 그리고 은기사단의 성장 물약 패키지 변신 마법인형은 완전히 동일하니까 굳이 말할 필요가 없겠죠? 성장 물약 이름만 바뀌고요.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이럴 거면 동일하게 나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얜 또 뭐죠? 아덴 기사단의 성장 물약 패키지. 와, 엄청 파네. 일단 기르섭 제외하고 계정당 2번 구매가 가능하고요. 성장 물약 44개, 할로윈 변신 뽑기권 1개, 기사단의 증표 1개를 주네요.
할로윈에서 빈 게 있으신 분들은 요것도 구매하시면 컬렉션을 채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긴 하고요. 그 다음은 아덴 기사단의 성장 물약 패키지 컬렉션 카드입니다. 와, 뭐야! 필리아의 성장 물약 44개랑 컬렉션 변신 카드 선택 상자 1개. 저번에 예를 들면 그런 거죠. 뭐 엘모 장군 이런 것처럼 또 빈 거 있는 분들은 구매해서 채울 수 있는? 그리고 기사단의 증표 1개까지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 요건 리스트가 중요하겠네요. 그 다음 은기사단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요것도 요것도 구성이 같으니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오, 이게 뭐죠? 스내퍼의 보호 주문서 추가. 인챈트에 실패해도 아이템은 유지되는 스내퍼 보호 주문서가 추가되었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장인 주문서 같은 거네요. 5에서 6 가는 데는 요게 10개가 필요하다고 하고요. 6에서 7 도전하는 데는 20개, 7에서 8은 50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요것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기사단의 증표로 할 수 있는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기간제인데 일단은 2개 하면 PVP 데미지 1, 2개 HP 50, 4개에 triple arrow reduction 3, 4개의 스턴 내성 3% 라고 하니 요것도 참고하세요.
오늘은 진짜 업데이트가 가득가득 차있네요. 아, 여러분 그래도 오늘은 설렌 날이에요. TJ 쿠폰도 조만간 들어온다고 하고 이 정도로 많이 준 적이 없었죠. 3주년 때 줬던 게 제일 많았던 것 같은데 이번은 역대급이긴 하네요. 변신 뽑기팩 주는 거 얼른 좀 주세요. 신경 좀 써주세요. <laughs> 아, 어쨌든 여러분 이번 TJ 쿠폰에는 다들 좋은 소식을 기원합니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 저는 다음번에 찾아뵐게요. 여러분 굿밤 되세요. 안녕.